오늘은 저희가 요즘에 좀 핫하다는 EB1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NIW를 그동안 이제 주력해서 하다가 NIW 카테고리인 EB2가 지금 문호가 너무 밀려 있다.
네네.
그래서 지금
네. 그렇죠. 진전이 굉장히 느리게 되고 있죠.
거의 넉넉 잡아 2년 이상 기다려야 되는 지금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비자 bulletin이 current인 상태인 EB1을 많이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최근에 이제 받은 케이스는 할만하면은 저희가 EB1을 권해가지고 EB1을 몇 번 통과시켜 드렸잖아요. 네, 오늘 그래서 EB1에 대해서 어떤 전략으로 하시면 좋을지 좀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EB1이라고 하는 이 카테고리는 이제 가장 최상단에 위치해 있죠. Employment Based에서 이제 가장 extraordinary라고 해서 가장 높은 능력치를 요구하는 카테고리인데 NIW는 EB2에 속해져 있잖아요. 하나 더 낮은 단계, 그 exceptional ability라고 하는 그 카테고리인데 굳이 EB1A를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네.
어차피 똑같은데 대기 기간이 없는데. 그래서 EB2 NIW로 이제 많이 영주권을 취득을 하셨던 건데요. 요즘 이렇게 대기가 이제 길어지다 보니 이걸 한번 도전해보면 어떠나 하는데 이제 심적으로 부담을 좀 많이 가지시는 거죠. 아, 내가 그 정도는 안 되는데. 이 EB1A라고 하는 거는 거의 뭐 금메달 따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오스카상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약간 그런 선입견이 있어서 약간 감히 도전하지 못하는 카테고리라고 생각하시는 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거가 그렇지 않다는 거 오늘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고, 요즘같이 대기 기간이 길 때는 EB2 NIW를 충분히 충족시킬 수 있을 만한 분들은 EB1A도 어떤 면에서는 그 profile만 맞으면 해볼 만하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을 했고요. 이제 EB1A에서 명확하게 아셔야 되는 거는 One Time Achievement라는 카테고리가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올림픽 메달 딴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오스카상 타고 뭐 황금 종려상 타고 뭐 이런 거. 굉장히 어마어마한 achievement를 이룬 사람들은 그 하나로 그냥 바로 EB1A로 영주권을 딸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 이제 Extraordinary라고 하는 그 카테고리로서 10개 중에 최소 3개 이상의 어떤 요건을 충족할 수 있다면 그분도 EB1A로 대기하지 않고 막바로 이제 영주권으로 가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실제로 요즘은 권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오래 기다리셔야 되고 특히나 자녀들이 중고등학생으로 이렇게 딱 결정적인 시기에 있는 분들은 1년, 2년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때는 EB1A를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어떠냐 이렇게 권했고 또 그게 또 성공적으로 딱 결과가 나오니까 너무 막 깜짝 놀라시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요즘 보고 profile을 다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EB1A를 도대체 어떻게 충족을 할 수 있느냐. 10개 중에 최소 3개를 맞추면 된다. 이제 이런 법적인 규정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NIW랑 마찬가지로 이제 스텝 1, 2 이렇게 두 단계 리뷰를 하거든요. 10개 중에 3개가 맞아 이렇게 체크리스트로 먼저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merit determination이라고 해서 단지 3개를 맞췄다고 되지를 않아요. 이게 또 다른 아주 기술적인 어떤 요소들이 들어가는데 거기서 이 사람이 정말로 extraordinary ability를 가졌냐 또는 그 사람이 하고자 하는 일과 얼만큼 연관성 있는 그런 능력이 그런 데서 나타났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보는 그런 심사 단계가 있습니다. 2단계 심사를 하게 돼 있고요. 그 10개는 뭐냐? 첫 번째로는 이 상입니다. 상, award, award. 그리고 recognition이란 말이 또 하나의 어떤 가능성을 열어주는 좋은 단어잖아요. 그죠? 상이 됐던, 뭔가 인정받은 기록이 됐던, nationally, internationally, 뭔가 국가 레벨, 또 국제적인 수준, 요렇게 이제 상 또는 인정받은 기록이 있으면 요 하나를 충족시키게 됩니다. 근데 이것도 굉장히 뉘앙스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그런 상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뭐 장관상, 대통령상, 국무총리상 이런 거 아니냐? 아니, 물론이죠. 그런 상은 당연히 되고 그 이외에도 다양한 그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적인 수준에서 어떤 인증, 인정받은 그런 기록들이 다양하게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폭넓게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아, 나는 장관상도 없고 나는 안 된다 이렇게 지레짐작하지 마시고 약간 인정받았다 싶으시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는 좀 넓은, 좀 열려있는 카테고리입니다. 두 번째로는 협회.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심사위원. 그러니까 이제 뭐 다른 어떤 경연대회 심사위원을 하셨던가 아니면 교수님들 같은 경우는 논문 지도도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다른 사람의 어떤 일, 어떤 작업물에 대해 심사했던 것도 하나의 요소. 그 다음은 original contribution, original contribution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좀 중요한 성과를 내셨던 거. 예를 들면은 이제 엔지니어 같은 분들, 인더스트리에 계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중요한 프로젝트를 해냈던 기록들 있죠. 그죠? 그런 것들을 여기에 이제 넣을 수도 있고, 이 5번도 굉장히 넓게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다양하게 활용, 이 카테고리 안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들을 설명을 하려고 하고 있죠. 이런 것들 중에 내가 한 두세 개 될 것 같은데 이러시면 대체로 두세 개 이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없는 걸 만들어낸다는 게 아니라 본인이 해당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신 것도 저희가 이렇게 저렇게, 그죠? 다양한 그런 argument를 만들어서 이제 주장을 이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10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예를 들어 이제 직업군별로 한번 보시면 리서처, 이런 연구자들, 논문, 특허 이런 것들이 많으신 이런 분들은 보시면 5번, 6번 항목에서 쓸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한 개가 뭘까를 찾아내면 되겠죠. 자기가 협회에 가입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본인이 국내외에서 큰 상을 받았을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을 이 물음표 부분을 저희가 같이 채우는 겁니다. 그 자료를 보면서. 그 다음에 이제 교수님들은 그 다음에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entrepreneur라고 제가 썼는데 창업하신 분들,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 좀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저희가 여기서 굉장히 좋은 argument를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도 최소한 두 가지, 왜냐하면 critical position은 일단 되잖아요. <laughs> 본인 사장이시니까. 물론 그 회사가 reputable 하냐, 그렇게 유명한 회사냐, 이제 그거는 또 다양한 어떤 증거 자료를 통해서 아주 유망한 중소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유망한 기업이라든지를 이제 주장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 여기다가 또 다른 게 뭐 없는지 넣어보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업가는 아니지만 회사의 중요한 임원급 또는 뭐 상당히 높은 직책에 있는 비즈니스 리더들, 이런 분들은 technical leader 이런 분들도 8번이 될 거고, 그죠? critical role이 될 것이고요. 그다음에 5번 대체로 중요한 업무를 하셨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5번에서도 하나가 뭔가 나오실 거고 또 뭔가가 더 있을까 찾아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또 이렇게 질문하시죠. 그러면은 citation 몇 개여야 되는데요. 논문이 몇 개여야 되는데 또 요 얘기를 또 분명히 물어보실 거라고요. 근데 요거는 프로파일 별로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하나씩 증거평가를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예를 들어 1번이 뭐 너무 명확해요. 동그라미 두 개, 그죠? 큰 상 하나 받아놓은 게 있고 반면에 상대적으로 다른 것들이 좀 살짝살짝씩 약해요. 이제 그 경우에 citation이 좀 약하다라고 해도 또 다른 항목이 strong하면 어차피 합쳐서 심사를 한단 말이에요. 전체적인 그림을 놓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때는 citation 약하게 살짝 커버가 되겠죠. 그렇지만 다른 항목들이 거의 없고 오로지 내세울 게 논문밖에 없다면 citation이 strong 해야 되겠죠. 그렇게 상대적으로 평가가 달라지기 때문에 몇 개여야 됩니까? 100개 넘어야 됩니까? 막 이렇게 딱 그 threshold를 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profile을 보고 이제 어느 쪽에 많이 몰려 있는가 이런 증거들이 그리고 어느 쪽에 strong한가를 잘 봐서 이제 밸런스를 맞추는 작업을 하는 거겠죠. 우리가 이번에 성공시켜드렸던 분도 엔지니어셨잖아요, 그죠? 그분이 뭐 임원급 아니셨고, 그죠? 그냥 엔지니어, 시니어 레벨의 엔지니어셨고, 논문을 좀 갖고 계셨고, citation이 좀 좋으셨던 엔지니어였는데, 그분 뭐 바로 승인 나가지고 <laughs> 막바로 미국 갈 준비를 하고 계시고, 그래서 뭐 완전 손이 닿을 수 없는 나는 절대로 못하는 아트 카테고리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제 말씀은. 생각보다 여러분이 하실 수도 있다. 두 번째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저희가 받는 케이스들이 엔지니어들 또는 기타 리서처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스펙들이. 그분들이 EB1A로 갈 수 있는 분들이 저희 의뢰인들 중에서 굉장히 많아요. 글공님을 통해서 또는 글공님을 알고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는 요 영역에 들어갈 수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좀 보셔야 돼요.
EB2 NIW로는 안 되는데 오히려 EB1A가 되는 분들도 있어요. 요 분들은 정말 EB1A를 하셔야만 되겠죠. 이런 비슷한 분이 저희 최근에 있었던 케이스, 산업 디자이너라고만 말씀드릴게요. 분야를 말씀드리지 않겠고, 그분은 살짝 그 아트와 이 사이언스의 어떤 경계선에 계신 분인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가 NIW를 하셔서 실패하셨죠. 물론 저희랑 하시진 않았습니다. 다른 업체랑 하셔서 NIW를 실패, deny 받으시고, 제가 그분한테 EB1A를 하자고 말씀드렸잖아요. 왜냐하면 그분의 프로파일이 오히려 EB1A가 더 적절하겠다는 얘기를 제가 상담 때도 그때 했었잖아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분 EB1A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얘기 제가 드렸잖아요.
네.
왜냐하면 그분이 상이 많으셨어요. 그죠? 왜냐하면 약간 그런 디자이너라고 하는 데는 competition, 예술 쪽은 아무래도 경연이 많잖아요. 더 국제적인 어떤 평가하는 게 많고 막 심사도 많이 하고 이런 영역이다 보니 이런 것들이 딱 있으신 거죠.
네.
좋은 상들. 물론 이것도 개인상이냐, 단체상이냐, 예전에 받은 상이냐, 지금 받은 상이냐, 다양한 그런 평가 요소가 있긴 한데요. 아무튼 그분이 그런 게 좀 많으셨어요. 그분이 약간 요 영역에 속해서 그래요. 그리고 특히나 NIW는 National Importance를 요구하기 때문에 그 National Importance가 안 나는 분들 있잖아요. 제일 대표적인 분들, Finance, Accounting 이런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NIW 상당히 어렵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오히려 EB1A를 하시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분들의 성과만 봅니다. 그냥 내가 NIW 안 되니까 EB1A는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본인이 어떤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있고 내가 내 분야의 상위 한 10% 안에 든다, 5% 안에 든다는 생각이 드시면 어쩌면 EB1A가 답일 수도 있어요. NIW 보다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이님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에 2월에 박람회 때 찾아오셨었는데 그때보다 지금 얼굴이 승인이 돼서 그런지 너무 좋아 보이시는데요.
예.
제이님 그 타임라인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작년 7월 말에 저희한테 처음으로 이메일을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첫 이메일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주 스트롱한 케이스는 아니지만 <laughs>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 제이님께서 심지어 NIW도 아니고 EB1으로 지금 승인이 나셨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렇게 스트롱한 케이스가 아니라고 한 것에 대해서 약간 제가 좀 민망한데요. 간략하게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그때는 이제 NIW라는 게 뭔지도 몰라가지고, 이제 뭔가 싶어서 연락을 드렸고, 저는 이제, 아이 둘 키우고 있는 평범한 40대 직장인이고요. 이제 전공은 전자전기공학 전공했고, 이제 박사학위 취득한 후에 이제 반도체 회사 입사를 해가지고, 현재는 이제 경력이 한 10년 정도 됐어요.
음,
아주 좋습니다. 나이대도 딱 좋으시고 적절하게 한국에서 경력을 쌓으시고 딱 영주권 받아서 나오는 아주 베스트 루트 같아요.
처음에는 이제 NIW로 이제 결심을 했다가 이제 문호가 많이 닫혀 있다고 알려주셔가지고 그다음에 뭐 EB1은 어떻게 했냐 이렇게 좀 진행이 된 게 있습니다.
네. 그때 저희랑 첫 상담을 하시면서 이제 쭉 보시다가 갑자기 변호사님께서 제 기억에 EB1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을 먼저 던지시고 한번 들여다보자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요. 그때 변호사님 어떤 생각으로? <laughs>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한 2022년, 3년 뭐 그 전에만 해도 대기가 없었잖아요.
네. 네.
NIW가 EB2. 굳이 EB1까지 더 높여서 할 이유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NIW만 해도 그때는 성공률 자체도 높았고, 그래서 뭐 안 해도 되는데 이제 NIW 있는 EB2가 자꾸 자꾸 이제 밀리고 하니까 이제 EB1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이제 하도록 해야겠다. 이제 그 생각을 작년부터 하게 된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제이님 같은 경우는 상담을 하면서 얘기를 들어보니 이게 인용이 높다. 그건 알고 있었어요. 300건 넘는다. 제가 조금 권했어요. 또 하나는 그 에이지 아웃에 걸려있는 조금 이제 자녀 나이가 있는 분들, 그분들은 또 좀 급하시니까 또 그분들도 보고 EB1A도 한번 고려해 보시라 하고 이제 작년부터 조금 저희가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안 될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NIW보다 높으니까, 바가 높기 때문에 심사 기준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그렇긴 해도 이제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다면 옵션은 드려야 된다. 왜냐하면 제가 다른 케이스들을 보면 NIW 했다가 나중에 알고 봤더니 EB1도 할 수 있었던 거였죠. 그랬으면 진작 했을 텐데, 그랬으면 안 기다리고 벌써 왔을 텐데, 그런 옵션을 제시를 안 받다 보니 모르고 그냥 하시는 거예요, NIW를. 그죠? 그럼 나중에, 아, 이거 뭐 2년 기다려야 되고, 뭐 이런 걸 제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알려는 드리자. 안 하시는 건 상관없지만 적어도 이런 옵션들을 고려할 수 있다. 이제 그런 얘기를 드렸던 케이스로 제이님이 그때 딱 되셨고, 근데 저희가 이렇게 쓰다 보니, <laughs> 많이 찾았죠. 저희 criteria 원래 3개 맞추는 거잖아요. 10개 중에 3개. 근데 마지막에 우리 드렸던 petition 보면 7개, 그죠? 까지 저희가 이제 계속 늘립니다. 그 좋은 그 증거들을 보고, 이렇게 주장해보고 저렇게 주장해보고, 뭐 결정도 잘 났고, 이제 금방 미국 오실 수 있게 돼서 <laughs> 너무 빨리 진행이 돼서, 그죠?
예.
<laughs>
그러면 이제 제이님께서는 이번에 NIW나 EB1을 동시에 진행을 하시게 된 거죠.
그러니까 EB1 premium processing 하면은 그게 이제 기간이 한 2주 안에 결과가 나오니 그거 먼저 해보고, 예, 안 되면은 뭐 NIW 해보고, 예, 이런 식으로 좀 전략.
네. 아, 안 되면은 그렇게.
그래서 요즘에 저희가 이제 NIW랑 EB1이랑 동시에 하시는 고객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셔가지고 그 이유는 이제 아까 말했듯이 문호가 너무 밀려 있다 보니까 EB1도 한번 해보자. 약간 부족해도 해보고 뭐 안 되면 NIW. 그런데 이제 갑자기 이렇게 승인이 나와 버리셔가지고 되게 급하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이제 DS260 접수하라고 이미 통보가 왔죠.
예, 어제 <laughs> 메일을 받아가지고요.
네. 일주일 만에 바로 옵니다.
네.
네, 승인 나오고.
그러니까 승인 나고 일주일 만에 바로 DS160 접수하라고. 지금 저희 단톡방에도 NIW 1년 넘게 기다리는 사람들이 이거 영상을 보고 얼마나 부러워할지 제가. <laughs> 이제 제이님께 드리고 싶은 질문이 어떤 이유로 저희랑 진행을 하셨고 또 진행하는 동안에 좀 느낀 점 이런 게 좀 있다면 좀 <laughs> 말씀해 주시면.
사실 제가 여기 구독하면서 진짜 여기 좀 이게 양질의 콘텐츠가 많이 올라와 있고 이제 그런 거를 많이 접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신뢰가 많이 쌓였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제 그냥 여기다 바로 이제 요청을 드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바로 이제 글공님 채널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됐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좋았던 거는 이제 처음에 진행을 하면은 이제 제가 나름 갖고 있던 CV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좀 요 이제 EB1에 맞게끔 이제 수정이 돼야 된다 해가지고 이제 전공 분야 멘토분을 붙여주셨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제 전공하고 이제 거의 맞는 분하고 맞춰주셔서 이제 제가 일단 1차로 작성을 했는데 그거를 다시 이제 또 되게 전문적으로 보이게끔 이제 잘 이제 좀 예쁘게 다듬어 주신 게 좋았고요. 그 다음에 그 CV 다음에 이제 또 변호사님이 이제 변호사 레터를 써주시는데 써주신 거 보고 좀 분량이 한 50페이지가 되더라고요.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laughs> 많은데 이게 방대한 양을 마치 저에 대한 그 모든 그 히스토리를 다 정리를 해주셔서 그 부분이 되게 꼼꼼하게 정리가 된 게 최종적으로 이제 이렇게 잘 결과로 이제 결실이 맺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분량 얘기하면은 또, 아, 나는 50장 안 써줬는데 또 <laughs> 이러시는 분 계실까봐, 비유해서 잠깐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무조건 많이 쓴다고 좋은 건 아니니까. 예.
근데 이제 우리 제이님의 특성은 그 논문 300, 그 인용 300개 넘는 거, 그 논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희도 가급적 줄이고 있어요, 양을.
네.
이제 심사관의 부담을 좀 줄여주려고 하는데, 저희는 사실 쓸 말을 다 쓰기 때문에 양 조금 적게 썼다고 해서 덜 쓰거나 하는 건 전혀 없어요. 오히려 짧게, concise하게 가도 <laughs> 더 잘 되는 분들도 많다.
네. 네.
제 좋았던 게 그 변호사님이 계속 발굴을 해주시더라고요. 제 경력을 이제 EB1에 대한 요건이 언론사에 기고되거나 아니면은 논문 피어 리뷰 경력이 있어야 되거나 아니면 또 수상받은 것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오래돼서 잘 기억이 안 나는 것들을 이제 그런 항목들이 있어야 되니 그런 거는 더 없냐 이렇게 좀 질문을 주셨을 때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그런 게 과거에 뒤져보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되게 저는 찝어주시는 게 좋았습니다.
가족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시죠?
예, 그래서 벌써 그 승인 메일 오고 나서 막 와이프랑 <laughs> 미국에 벌써 김칫국부터 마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떤 얘기하고 계세요? 어떤 김칫국을 드시고 계세요?
아, 뭐, 집 찾아보고 있어요. 뭐, 어떤 집, 뭐, 미국의 그 질로우 사이트 알려주셔가지고, 거기 보고, <laughs> 어디 살까, 저기 살까, 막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좋습니다. 네.
이제 취업 준비를 본격적으로 하셔야 되는데
예, 안 그래도 뭐 취업도 컨설팅도 하고 계셔가지고, 좀 한번 상담을 좀 받아보려고 하고 있고,
네. 네. 아, 저희,
반도체 취업 쪽은 all kill입니다. 저희가 다 100% 지금까지 성공하고 있고요. 가장 좋은 타임라인은 그 취업 컨설팅은 그 대사관 인터뷰 날짜가 나오면 연락을 주시면 딱 좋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laughs> 여쭤보고 싶은 게 왜 미국에 가고자 결심을 하셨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아, 제가 한 10년 차 엔지니어 되다 보니까 이제 제 미래를 이제 바라보게 되면서 이제 한 40대 후반이나 한 50대 엔지니어들 보면서 이제 제 모습을 좀 그려보게 됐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빠르면 40대 후반부터도 은퇴하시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회사에 계신다고 해도 조금 이제 뭐 임원이 되는 이런 인력이 아닌 이상 이제 핵심 업무에서 좀 물러나 있기도 하고 그다음에 그 좀 시니어 엔지니어 바라보는 뭐 후배 시선들이 막 그렇게 썩 물론 이제 존중 존경을 받고 이제 잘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시선들이 있어서 또 미국은 오히려 좀 은퇴 연령도 더 늦고 이제 더 나이가 들어서도 일할 기회가 많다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미국에 가게 된 결심을 하게 됐고요.
음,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 아이들 또 교육 환경 같은 게 좀 너무 이렇게 이제 한국 입시 경쟁 체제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음, 저,
두 가지 토픽이 다 그 은퇴 관련된 걸 저희가 1월 라이브에 한 거고 <laughs> 얼마 전에 올라온 사교육 그것도 그 영상도 애들
그 한국에서 예, 사교육.
예, 예,
그것도 일맥상통하는 건데 거의 다 비슷하신 것 같아요. 오시는 분들의 이유가. 예, 그 이제 수명이 짧고 은퇴가 빠르고 그리고 이제 애들 교육이 너무 좀 치열하다. 예, 그래서 이렇게 오시는 것 같은데 아주, 예, 좋습니다. 네.